정말 의자에 앉아 계셨군요.
선생님 이거 무거운 옷은 못 걸겠네.
어?
무거운 옷은 못 걸겠네.
아, 그래?
좀 약한데?
약하나?
어.
큰일 났네.
근데 무거운 옷은 안에 걸면 되잖아.
응. 그냥 손님들 오면은, 그리고 내 이제 외출하고 나면 바로바로 못 해가지고.
그래, 그런 것만 걸으면 되겠다.
얘는 짜장물 말아주세요.
아, 잠시만요. 이 짜장면은 또 그렇게 좀 그 새초롬하게 또 말아줘야 되거든요.
얘는 슈루루.
들어갑니다. 초로록. 썸네일 찍을게요.
요렇게.
오늘의 언박싱 스카치. 잡고? 어떻게 하는 거야? 스퀴즈. 3M께 날이 이게 있고 초록 색깔 그게 아니라서 너무 좋다. 다음 언박싱은 은마스. 샤호스. 물때 안 끼는 샤워. 온다숲에서 추가로 구매를 했거든요. 열면 바로 냄새, 편백나무 냄새. 이거는 계피나무 원액 150. 아니다, 리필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피톤치드 원액 100%. 이거는 오일이 조금 더 첨가돼 있어가지고 일반 피톤치드 저 탈취제보다는 조금 더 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확실히 저거 뜯으니까 피톤치드 냄새가 확 나네. 이거 계피. 아, 얘네가 좀 오는 도중에 쪼그라들었네. 본품 이미 쓰고 있는데 금방 쓰길래 계피나무 호불호 갈릴 수 있지만 시키는 김에 1리터 그냥 사봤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도 빨리 뿌리고 환기시키면 돼요. 그리고 망사 주머니 이거 랜덤 색상으로 주문했는데 이거 손님들 오면은 조금 편백나무 저번에 시켜놓은 거 좀 나눠드리려고 여유 있게 30개 추가시켰거든요. 이거는 현관에다가 달아놓을 것 같아요. 현관이랑 거실이랑 창가 쪽에다가 계피. 귀신 오지 마. 아무도 우리 집 사람 빼고는 오지 마. 네, 계피가 막 기분 나쁜 진짜 시나몬 가루 그런 맛있는 냄새인데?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좋은데? 언박싱 끝! 아, 이제 정리를 할게요. 여기 보시면 3종 세트 이렇게 가장 기본 피톤치드 향이고요. 냄새가 뿌릴 때는 나는데 하고 나서는 그렇게 크게 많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호불호 없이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에어드레서를 그래서 쓰는구나. 에어드레서 있으면 진짜 저 진짜 잘 쓸 것 같거든요. 이거 이제 샤워기 호스 몽키 스피너로 이렇게 돌려서 뺐거든요. 입주 청소할 때 이거 청소해 주셨는데 안에 사이사이에 곰팡이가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환상입니다. 자, 이제 이거 틀어놓을게요.